중랑구에 관한 한 4월 10일 우리 총선의 의미는 윤석열 대통령을 지킬 사람인지 아니면 윤석열 대통령과 반대편의 사람인지를 선택하는 총선이 되는 것입니다. 왜 윤석열 대통령의 반대편의 사람이 낙하산으로 내려온 것인가? 낙하산으로 내려온 사람은 윤석열 대통령에 의해서 경질되었다고 언론에 보도된 사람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에 의해서 사실상 파면되었다고까지 언론에 보도된 사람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낙하산으로 내려온 사람은 통일부에서만 수십 년 근무했는데 윤석열 대통령은 집권 1년 후에 그동안 통일부가 대북지원부, 북한 정권을 도와주는 지원부 같은 역할을 해왔다고 통렬하게 자유우파적인 평가를 내렸습니다. 그 평가를 내리면서 사실상 파면, 경질이라고 표현한, 언론이 표현한 그 대상이 되었던 사람이 바로 이번 낙하산으로 중랑구에 내려온 사람입니다. 여러분, 저는 이 모든 것을 처음에는 알지 못했고 저는 이 모든 것이 어떻게 일어날 수 있는지 저 자신도 의아했습니다. 그러나 결과적으로 지금 일어난 일은 전국에서 윤석열 대통령을 가장 잘 지킬 수 있는 사람으로 객관적으로 검증이 가능한 도태우와 윤석열 대통령에 의해서 경질되고 사실상 파면되었고 대북지원부라고 표현한 데서 평생 공무원 생활을 해온 그러한 반대편에 있는 사람이 맞붙게 된 것입니다. 우연치고는 너무나 심한 우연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 역사적 전장이 중랑구에 펼쳐져 있는 것입니다. 다른 지역은 몰라도 대구 중랑구에 관한 한은 윤석열 대통령을 두고 전쟁이 벌어져 있는 것입니다. 선택은 두 가지입니다. 민주당은 논외입니다. 민주당은 당선 가능성이 죄송하지만 없습니다. 그런데 당선 가능한 두 사람 중에 한 사람은 윤석열 대통령을 지킬 사람, 박근혜 대통령을 지키고 자유민주주의를 위해 투쟁해온 8년간의 이력과 지금 최근에도 김경률, 함운경과 각을 세우고 함운경대로 꼬리를 내리게 한 그 사람, 바로 전국에 한 사람 있는 도태우, 그 사람이 하나의 선택이고, 윤석열 대통령으로부터 경질되고 사실상 파면되고 대북지원부라고까지 욕을 먹은 부서에서 평생을 근무한 윤석열 대통령의 반대편 사람이 한 사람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누구를 선택해야 합니까? 우리나라 대한민국과 우리나라 자유민주주의를 걱정하는 우리 보수 중랑구 시민 주민 여러분, 우리는 자유민주주의를 위해서, 우리 대한민국의 발전을 위해서, 우리 보수가치의 발전을 위해서 윤석열 대통령을 존중하고 윤석열 대통령을 지키고, 그리고 그 지키는 역할에 앞장설 도태우를 반드시 4월 10일 선택해 주실 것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감사합니다.